빠바 사과 심경과 분위기 삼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가 main entrance, 정문 쪽으로 향했을 때, 내가 정문 쪽으로 향했을 때 나는 회상을 했다. 어떤 회상이냐면 그 same door, 같은 문을 통과해서 걷는 회상이네요. 언제? 내가 어릴 때. 음, 내가 어릴 때 같은 문을 이렇게 통과해서 걸었던 그런 회상을 하였다. 어렸을 때 나는 넘어져서 팔이 부러졌었다. 그리고 나의 할머니가 나를 여기로 데려왔었다. 음, 지금 어릴 때 이제 팔이 부러져서 갔던 병원인데 또 지금 뭔가 어떤 일, 일 때문에 그 병원을 다시 방문하는 그런 장면이고요. 그래서 어릴 때 왔었던 그 장면을 회상하고 있죠. 자, 할머니가 그 병원에 나를 데리고 갔는데요. 뭐 하면서요? 분사구문이네요. 컴마하고 ing가 있어서 어, 안심시키면서가 되겠습니다. 어, 나를 안심시키면서 along the way, 가는 내내, 그죠? 가는 내내 나를 안심시키면서 할머니가 나를 여기로 데려왔었다. 어, 지금 어, I step inside, 내가 안으로 들어갔을 때, 지금 내가 안으로 들어갔을 때 어, 나는 정신이 번쩍 들었다. 자, 지금 jolt가 정신이 번쩍 들게 하다예요. 그죠? 근데 여기에 ed가 붙어서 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 이라는 분사로 바뀌었습니다. ed가 붙으면 뭐뭐 되어지는 이런 수동의 의미가 되기 때문에 정신을 번쩍 들게 하는 게 아니라 번쩍 들게 되는, 그죠? 그런 걸 내가 느끼는 그런 수동의 의미로 해석을 해줘야 돼서 나는 정신이 번쩍 들게 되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ack to the present day. 그러니까 현재로 돌아와서. 그러니까 내가 안으로 뭔가 발걸음을 했을 때 현재로 정신이 번쩍 들면서 현재로 돌아오게 되었다. 자, 나는 look around, 둘러보았다. 아이씨유를, 아이씨유는 중환자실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렇죠? 나는 중환자실을 둘러보았습니다. 왜일까요? 어, to get my bearings. 자, get one's bearing 이라고 하면 뭐 자신의 위치를 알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내 위치를 알기 위해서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어디 있지? 라는 것을 내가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서 어, 주변을 둘러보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한 간호사. 자, on duty. 그러니까 근무 중인, 그죠? 근무 중인 한 간호사가 ask, 물었습니다. Which patient, 어떤 환자를 내가 방문하기 위해서 왔는지, 그죠? I was there. 그러니까 내가 있는지요. 방문하기 위해서. 음. 그래서 내가 어떤 환자를 방문하기 위해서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So, 그래서 나는 어, 그에게 할머니의 이름을 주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할머니의 방 번호를. 음, 지금 그러면 지금 그 병원에 할머니 병문안을 왔다 라고 보면 되겠고, 중환자실인 걸로 봐서 굉장히 상태가 안 좋구나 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나의 발, 발소리가 에코, 그러니까 울렸다 라는 뜻이 되겠죠. 발소리가 울렸습니다. 뭐 할 때? I walk down the corridor. 복도를 걸어 내려갈 때 발소리가 울렸습니다. I pushed the door open. 그러니까 문을 열게 밀었, 열리게 밀었습니다. 그러니까 문을 밀어서 열리게 했다. 그러니까 문을 열었다 라는 뜻이 되고요. Went in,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sight는 광경이죠. 모습이죠. 그래서 어떤 노쇠한 여자, 그러니까 노쇠한 여인의 모습. 어디에? 나의 앞에. 그쵸? 그래서 내 앞에 노쇠한 여인의 모습이 어, nearly, 거의 뭐죠? 나의 숨을 take away, 빼앗았다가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숨이 멎을 뻔했다 정도가 되겠죠? 나의 숨을 빼앗았다. 자, 할머니 무슨 일이에요? 나는 whisper, 속삭였습니다. 뭘로요? 어떻게요? 믿을 수 없다는 그런 마음으로. 어, belief 앞에 dis가 붙었다. 그죠? 그래서 믿을 수 없는 그런 심정으로 속삭였습니다. 튜브가요. From A to B네요. A에서 B로 그녀의 약한 몸에서 차갑고 냉, 냉담한 그런 기계로 어떻게 되어 있었습니까? Ran, 달리고 있었다. 그러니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어, 나는 알고, 난 알아요. You can still hear, hear me. 어, 할머니가 내 말을 여전히 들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요. 어, 나는 I won't leave you. 너를, 당신을 떠나지 않을 거예요. 나 할머니를 떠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just promise me. 그냥 나한테 약속만 해주세요. 네가 당신이 일어날 거라고. 그러니까 지금 할머니가 중환자실에 누워 계시고 지금 뭔가 어, 의식이 없- 없는 상태에 있으신 것 같아요. 그쵸? 심경이 너무나 뚜렷하죠. 그쵸? 몇 번일까요? 삼 번에 충격받고 걱정되는 이 되겠습니다.